오메가3가 심혈관, 뇌, 눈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오메가3가 부족하면 정말 고혈압에 걸리고 뇌 기능이 떨어지고 눈이 나빠질까요? 안녕하세요. 세균으로 세상을 설명하는 좋은균 연구소 김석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익숙하지만 사실 잘 모르는 오메가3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오메가3가 좋다고 하니까 나도 그냥 따라 먹는 건 아무래도 문제가 있겠죠. 먹더라도 왜 좋은지 알고 먹어야 하고, 안 먹으려면 안 먹어도 되는 이유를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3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 중에 지방에 속합니다. 오메가3 영양제는 대부분 캡슐 형태로 나오는데 캡슐 안에 액체가 들어있죠. 그 액체가 바로 기름, 즉 지방입니다. 이 기름이 특별한 점은 오메가3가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불포화고 다른 하나는 지방산입니다. 지방은 알겠는데 지방산은 뭐지? 하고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방산은 쉽게 말해서 지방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지방산들이 모여 지방을 만드는 거죠. 지방과 지방산의 관계는 단백질과 아미노산의 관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이죠. 이 아미노산들이 모여서 단백질을 만드는 것처럼 지방산들이 모여 지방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미노산을 영어 알파벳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알파벳들이 모여 단어를 만들듯이 다양한 아미노산들이 모여서 단백질을 만든다. 이와 비슷하게 지방산들이 모여서 지방을 만드는 거죠. 지방산은 크게 포화지방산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뉩니다. 근데 너무 어렵게 할 필요 없이 포화지방산으로 만들어진 지방은 실온에서 고체이고 불포화지방산으로 만들어진 지방은 액체 상태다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됩니다. 포화지방산이 많은 대표적인 음식은 버터이고 불포화지방산이 많은 대표적인 음식은 올리브오일입니다. 버터는 실온에서 고체 상태죠. 반면에 올리브오일은 실온에서도 액체 상태를 유지합니다. 왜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이 다를까요? 포화지방산은 말 그대로 포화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지방산 분자 구조 안에 탄소랑 수소 결합이 꽉 차 있어서 다른 물질이 더 붙을 자리가 없습니다. 빈틈이 없으니까 분자들이 단단히 뭉쳐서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반대로 불포화 지방산은 원소들 간에 틈이 있고 결합할 여유가 있어서 구조적으로 더 유연하고 실온에서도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몸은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이 세포들은 세포막이라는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세포막에서 중요한 게 바로 지방인데요.
세포막에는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이 둘 다 들어있습니다. 포화지방산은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은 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물질이 세포 안 밖으로 드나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포화지방산은 튼튼함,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은 유연성을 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세포가 건강하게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우리 몸에는 피부세포, 간세포, 혈관세포, 신경세포 등 다양한 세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포막의 유연성 그리고 세포막의 투과성이 중요한 세포들이 있습니다. 바로 혈관세포와 신경세포입니다. 혈관이 부드럽고 유연해야 혈액이 잘 흐르겠죠. 혈관이 혈류량에 따라서 늘어났다 줄어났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혈관이 뻣뻣하면 이런 기능이 안 되기 때문에 고혈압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혈관세포가 이렇게 유연하려면 세포막에 어떤 지방이 많아야 할까요? 네, 바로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주제인 오메가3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메가3가 심혈관 건강에 좋다고 이해하는 겁니다. 신경세포에서는 세포막의 투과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세포막을 통해서 빠르게 전달돼야 되는데 세포막이 뻣뻣하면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이 신경세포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이것이 오메가3가 뇌 건강에 중요한 이유이기도 해요. 뇌는 바로 신경세포들로 만들어진 기관이기 때문이죠. 오메가3가 눈 건강에 좋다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 또한 사실 간단합니다. 눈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감각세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감각세포들 역시 신경세포죠. 특히 시신경세포는 눈에서 받아들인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데 이 과정에서 신경세포막의 투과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세포에서 세포로 빠르고 효과적으로 이동해야 정확하고 빠르게 신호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결국 신경세포의 투과성을 높여주는 오메가3가 눈 건강에 중요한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3가 부족하게 되면 심혈관 질환, 뇌 기능 저하, 눈 건강 악화 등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중요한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오메가3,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우선 알아야 할 것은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는 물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메가3를 필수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릅니다. 즉, 우리 몸이 합성할 수 없으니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하는 지방산이라는 뜻이죠. 오메가3는 주로 생선기름, 특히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 인간이 오메가3를 만들어내지 못하듯이 이 생선들도 오메가3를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 오메가3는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답은 바로 이 생선들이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바다의 먹이사슬을 떠올려 보면 그 가장 아래에 있는 생명체가 바로 해양 미세조류입니다. 쉽게 말해 식물성 플랑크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작은 생명체들이 바로 이 해양 미세조류를 먹고 그보다 더 큰 생명체가 이 플랑크톤을 먹었던 작은 것들을 먹는 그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결국 고등어나 연어 같은 큰 생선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생선들을 먹게 되면서 오메가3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양 미세조류는 왜 오메가3를 만들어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들이 처한 환경과 이들의 생존 전략에 있습니다. 심해 바다는 굉장히 춥고 가혹한 환경입니다. 만약 이 미세조류의 세포막에 포화지방산이 많다면 냉장실에 있는 버터처럼 딱딱하고 뻣뻣해서 생존이 어려워질 겁니다. 추운 환경에서도 세포막의 유동성을 유지하기 위해 해양 미세조류는 오메가3 같은 불포화 지방산을 합성하는 거죠. 오메가3는 낮은 온도에서도 이들의 세포막을 유연하게 유지해주고 기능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미세조류는 추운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오메가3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먹이사슬의 최상위 포식자로서 이들이 만들어낸 오메가3 섭취를 통해서 우리 몸에 유익하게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자연의 신비로운 연결 덕분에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필수 영양소를 얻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메가3가 심혈관, 뇌, 그리고 눈 건강에 왜 중요한지를 알아봤습니다. 필수 불포화지방산 오메가3는 단순히 있으면 좋은 물질이 아니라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먹고 식단으로 부족한 경우에는 오메가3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